제가 여러 기립성 저혈압 환자분들을 진료하면서 정리한 핵심 원인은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바로 자율신경계 이상입니다. 원래는 앉았다가 일어나는 이런 자세를 바꾸는 순간에는 혈관이 수축되고 심장박동수가 빨라지면서 머리로 혈액순환이 잘 되게끔 해줘야 되는데요. 스트레스라든지 과로, 수면 부족, 불규칙한 생활 때문에 이 자율신경이 제 역할을 못하게 되면서 뇌로 순간적으로 혈액과 산소 공급이 안 되면서 어지럼증과 기절 증상이 생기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체내 혈액량 감소, 즉 빈혈입니다. 특히 근육량이 많지 않은 젊은 여성분들의 경우에 근육에 저장된 혈액량이 부족한 경우가 많은데요. 요즘같이 덥고 습한 날씨에 수분 섭취가 부족하거나 혹은 이뇨작용이 있는 카페인을 많이 드신다거나 운동을 과하게 하면서 땀을 너무 많이 빼신다거나 월경 때문에 체내 혈액 성분이 줄어들게 되면서 자연스럽게 어지럼증이 잘 나타나게 됩니다. 그 외에 혈압약을 너무 강하게 드시거나 항우울제 성분이 있는 정신과 약을 드실 때도 부작용 때문에 기립성 저혈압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